와, 84A 타입은 장점이 안방이네요.
맞습니다.
안녕하세요. 아파트임장러 AIM-TV입니다. 여러분, 모델하우스에 가서 분양 상담을 하면 이게 마지막이다, 이보다 더 좋을 순 없다, 1군 브랜드다, 입지가 너무 좋아요 등등 마치 선택을 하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은 불안감, 조급함 많이들 느끼셨죠? 그래서 등 떠밀려서 선택을 하기도 하고 막상 선택을 하고 나면 잘 선택한 건가 싶기도 하죠. 그래서 오늘은 최대 16%라는 높은 할인 분양을 하고 있는 단지가 있어서 현장에 나왔는데요. 결론 먼저 말씀드리면 이 위치에 25년 신축 아파트를 잡을 수 있는 마지막 금액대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최대 16% 할인하게 되면 5억 초반에서 중반의 금액이 되는 이 단지는 바로 달서롯데캐슬 센트럴스카이입니다. 현장을 담당하고 있는 심근후 과장님과 인터뷰를 통해 단지에 대해 알아보고 과연 이 가격이 괜찮은가에 대해서도 하나하나 짚어봤습니다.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적어도 부동산을 공부하고 계시거나 내 집 마련을 계획하고 계신 분들이시더라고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어떻게 행동할지에 대해 알게 되실 거예요. 오늘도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달서롯데캐슬 센트럴스카이 현장을 담당하고 있는 심근후 과장입니다. 요즘 아파트 브랜드 순위 보시면 아시겠지만 롯데캐슬이 항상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는 프리미엄 브랜드입니다. 그렇다 보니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계시는데요. 저희 달서롯데캐슬 센트럴스카이는 대구시에서 롯데건설이 최초로 할인 분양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무려 15%에서 16%까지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원분양가가 6억 초반에서 6억 후반대였고요. 현재는 할인이 들어가며 4억 후반에서 5억 중반까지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 금액이 확장비까지 포함된 금액입니다. 그리고 현재 대구시에서 분양하고 있는 아파트 중 최저금액 최고 퀄리티 아파트라고 보시면 되십니다. 저희 단지는 롯데건설이 달서구에 최초로 선보이는 초고층 아파트입니다. 지하 5층에서 최고 높이 48층으로 달서구의 랜드마크가 될 예정이고요. 올해 12월 말 입주 예정입니다. 오피스텔 동 포함 총 4개 동 총 529세대로 구성된 아파트 단지입니다.
랜드마크는 사실 아니다.
빼겠습니다.
전 세대가 남향 위주로 배치가 되어 있고요. 저희 피난 구조층은 25층입니다. 주차 대수는 1.36대로 평균 대수를 유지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저희 단지는 달서구 본리 네거리 인근에 위치해 있고요. 이 지역은 최근 2년 내에 약 6,000세대 규모의 1군 신축 아파트들이 대거 입주를 하며 큰 주거벨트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메디컬 센터들도 올라오고 주변 상권들이 굉장히 많이 바뀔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바로 옆에 초등학교가 도보 2, 3분 거리에 있고 중학교와 대건고등학교도 인근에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자연스럽게 학원가 형성, 교육 환경 측면에서 기대해 볼 수 있는 입지입니다. 바로 아래쪽에 보시면 20만 평 규모의 학산공원이 위치해 있습니다. 또한 남대구 IC가 가까워 교통도 정말 편리합니다. 그리고 죽전 네거리에서 본리 네거리로 이어지는 죽본 라인이 달서구에서는 고층 아파트로 부촌 라인이 자리 잡을 예정이고, 죽전은 이미 개발이 마무리되었고요. 이제 본리 네거리가 현재 개발의 중심입니다. 앞으로는 상권과 인프라가 더 발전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과장님께서 말씀하신 부분들 하나하나 짚어볼게요. 그래서 선호도를 찾아봤습니다. 한국기업평가연구소에 따르면 국내 아파트에 대한 브랜드 평판 25년 7월 빅데이터 분석 결과 1위 힐스테이트, 2위 롯데캐슬, 3위 푸르지오 순으로 높은 선호도를 나타내고 있다는 팩트였습니다. 그동안 롯데캐슬은 대구에 신축을 많이 심어놓지는 않았습니다. 23년 입주 폭탄이 시작되면서도 롯데는 없었고요. 신축이라면 비수성구 대장 21년 입주한 남산 롯데캐슬 센트럴스카이가 가장 최근 단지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곳 달서 롯데캐슬 센트럴스카이가 25년 12월 입주를 앞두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대구에서 흔치 않는 브랜드이긴 합니다. 최초 할인 분양 맞네요. 현재 분양가는 7, 8억을 웃도는 가격대로 나오고 있고, 미분양 단지가 할인을 하더라도 이제는 5억 후반 이상이고요. 신축급 단지의 가격을 봐도 입지가 괜찮다 싶으면 5억 초반은 찾아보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여기에서 대구의 모든 단지를 다 언급해 드릴 수는 없어요. 팩트 체크를 원하신다면 따로 방문해 주세요. 대신 죽본 라인 단지들의 호가를 볼게요. 전용 84, 300세대 이상 5년 이내의 단지들입니다. 달서구의 대장 죽전 네거리 쪽은 빌리브스카이, 용산자이가 7억대를 형성하고 있고요. 나머지 죽본 라인의 단지들은 6억대의 호가를 보이고 있다는 것 확인이 됩니다. 그럼 최고 퀄리티 확인해 볼까요? 타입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84D 타입이고 저희는 모델하우스가 아닌 견본주택, 실제로 거주하실 곳을 그대로 보시기 때문에 복잡하게 옵션 추가됐을 때와 안 됐을 때 이렇게 비교하실 필요도 없으시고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 실물하우스를 보시고 계약까지 이루어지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신발장이 이렇게 있습니다.
입구 팬트리가 생각보다 넓네요.
네, 지금 롯데건설이 이런 공간 활용을 엄청 잘한 것 같더라고요.
네. 상부장 있고 아래쪽으로 세면대, 변기까지. 서비스 공간이 진짜 더 있어 버리니까 방 사이즈가 굉장히 크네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양면창 이렇게.
네, 이 공간 때문에 정말 인기가 많은데요. 보시면 이렇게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오, 드레스룸이 생각보다 깊어요. 작은 방에.
네, 이게 자녀분들이 서로 이 방을 차지하려고 많이 싸울 수도 있는 <laughs> 네.
<laughs> 싸우겠는데요?
공간 활용하기가 너무 좋아요. 아래쪽에 보시면 이 코드도 이렇게 있어서
이거 우물 천장도 같이 기본으로 되어 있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저희 층고도 이제 일반 아파트들보다 조금 높다고 보시면 되시고, 총 층고가 2.4m고요.
네. 네.
이제 우물 천장까지 2.5m. 네,
보통 보면은 2.3, 2.4 그렇게 나오는데 여기는 2.4, 2.5 이렇게 나오는구나.
2.3. 네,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여기가 남서 방향이에요. 여기 보시면 4층이지만 아래쪽에 지대가 낮고 지금 현재 있는 롯데캐슬이 지대가 높다 보니까 한 5, 6층의 느낌으로 볼 수 있는 것 같네요.
네, 맞습니다. 지금 요 안쪽에 한번 보시면 요 공간, 요 공간만큼 더 넓다고 보시면 되세요. 밑에 있는 오븐, 후드도 아주 큼직하게 있죠.
네.
이것도 다 무상 옵션입니다.
네네네. 인덕션은 아닌가요?
아니고 가스레인지입니다.
네. 주방장이 크다 보니까 개방감이 좋네요.
네, 맞아요. 그래서 환풍하시기에 정말 좋은 구조입니다.
다용도실 한번 보시면 두 개까지도 충분히 가능하다. 이렇게 널찍한 거 한번 사용해 보시면 정말 편리하실 겁니다.
네네. 측면에 바 형식으로 수납 공간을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네요.
네, 다이닝장으로 보통 유상으로 추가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무상으로 진행되는 점, 이것 또한 장점입니다. 이 안쪽에 보시면 조명도 이렇게 다 나옵니다.
조명이 괜찮네요.
네, 버튼이 있습니다.
안방 상당히 크네요.
네, 아무래도 저희가 요즘 트렌드에 맞게 발코니까지 확장을 해버리다 보니까 이제 안방의 생활이 더욱 더 넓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드레스룸 깊이 볼게요.
방금 보셨던 D타입 같은 경우는 이제 자녀방의 드레스룸이 정말 인기가 많았었고요. 84A 타입도 인기가 정말 많은데요. 이 안방을 한번 보시면 아마 이해가 되실 겁니다.
네. 안방 사이즈 진짜 좋다.
네, 보통 40평 안방보다 더 크다고 보시면 되세요.
네.
이 공간을 조금 활용하시기 좋게 뭐 침대 위치를 조금 바꾸셔도 되고요. 그리고 안쪽 라인은 이 붙박이 장을 하나 짜셔도 되고.
네.
네,
와. 84A 타입은 장점이 안방이네요.
맞습니다.
여기 안방 공간이 보통은 이렇게까지는 안 나오는데 여기도 양창이 있고.
맞아요. 그리고 안방의 드레스룸 한번 보시면 웬만한 알파룸 크기 정도라고 보시면 되세요.
네. 네, 방이더라고요.
네,
저도 아까 살짝 봤는데 여기도 마찬가지 기둥은 있지만 공간이 상당히 넓다는 거.
맞습니다.
창문 다 나와 있고 여기 책상 하나 갖다 놔도 되겠는데요.
맞아요. 지금 이쪽에 붙박이 하시고 저희 계약자분들 중에 여기 안쪽을 이제 룸으로 이제 서재로 꾸미시려고 계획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네. 네. 네.
화장대도 한번 보시면 일반적인 것보다 좀 넓습니다. 넓고 이런 공간 활용을 정말 잘 해놨습니다. 이런 식으로 나눴고,
달서롯데캐슬 센트럴스카이 샘플하우스에서는 A타입과 D타입을 볼 수 있었는데요. 특이점은 안방 베란다를 없애고 그 안방을 특화시켰다는 점이었습니다. 넓게 빠져서 공간 활용도가 좋았고 이면창이다 보니 저층임에도 밝은 내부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대체적으로 팬트리의 수납 공간이나 포베이 구조, 주방층 수납장이 크기나 구성면에서 조화롭게 잘 어우러졌던 것 같습니다. 후분양이라 옵션을 추가할 수는 없지만 중문, 에어컨 외에 필요한 인테리어가 있을까 싶은 정도의 마무리감, 퀄리티라고 하겠습니다. 달서롯데캐슬 센트럴스카이는 현재 view가 나오는 남서향만 분양을 진행하고 있고요. 잔여 세대 분양은 늘 그렇듯 로얄 동호 먼저 소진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철거 공사하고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메디컬 센터 들어오고 있고 대각선 쪽에 보시면 또 리모델링이 됩니다.
네네. 네네네.
원래는 웨딩홀 했던 자리에 이제 메디컬 센터가 들어오다 보니까 상권이 자연스럽게 조금 형성이 될 거를 기대하고 있어요.
네. 지금 여기 보면 아파트 단지, 요건 리얼하게 얘기할게요.
네. 네.
후문 차량 이동 통로인데 딱 나오면 바로 그냥 모텔이 있어요.
네, 맞습니다.
이거는 좀 취약한 환경이에요.
맞습니다. 상업지 땅에 주거가 형성되는 곳들 같은 경우는 이제 피할 수 없는 단점이에요. 그렇지만 아무래도 이런 주거들이 유입이 되면서 점차 밀려나는 경우가 아마 많이 보셨을 겁니다. 발전하기 전에 이제 있었던 혐오 시설들이 우리 여러 가지 있잖아요. 모텔이라든지 뭐 안마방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도 자연스럽게 밀려나는 현상이 있기 때문에 조금 뭐 자연스럽게 없어지지 않을까.
다가구들 너머에 오래된 구축 아파트, 그리고 저기 건너편에 보면은 복도식 아파트 보이죠?
네. 네.
중층이라서 저런 것들이 지금 재건축 예정구역으로 지정이 돼 있어요. 개발의 여지가 있는 거고 가까운 시일 내에는 될 수 있는 상황은 아니다, 그렇게 판단이 돼요. 공사 마무리 단계니까 지금 주변이 어수선한 거 그냥 그대로 보이고, 롯데 쪽이 지대가 높고 밑으로 내려가면 이제 지대가 낮은 쪽으로 가요.
네, 맞습니다.
여기 남서향 4층이면은 좀, 아, 불 켜져 있는 곳.
불 켜져 있는 곳. 네.
아, 그러면은 어두운 색깔 중간에 있는 그 층이네요.
네, 맞습니다.
상당히 높아요. 여기서 봤을 때. 그죠?
보통 4층보다는 한 6층, 7층 정도?
맞죠. 제 영상을 쭉 봐오셨던 우리 구독자분들은 잘 아실 겁니다. 내 집 마련을 할 때는 내부는 나중에 봐라 라는 말씀을 늘 해왔었는데요. 이번 롯데캐슬은 입지와 가격을 모두 고려했을 때 죽본지구에서 롯데라는 브랜드의 신축 아파트를 5억대 초반으로 잡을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아닐까 싶습니다. 달서롯데캐슬 센트럴스카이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아임티비를 통해 선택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아임티비는요, 거래 한 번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최적의 내 집 마련을 하셨다면 내 집의 가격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아셔야 하지 않을까요? 태평로 임장 이벤트 영상 보면 아실 테지만 한 번 맺은 인연 쭉 가야죠. AIM-TV 멤버가 되시면 반기별 리포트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대구 주요 아파트 흐름과 내 집의 흐름을 지속적으로 알 수 있고, 나아가 갈아타기나 매도 타이밍을 함께 의논하실 수 있겠습니다. 대구 전 지역을 아는 부동산 소장 한 명쯤 알고 지낸다는 건 앞으로의 내 재무 설계에 보탬이 되지 않을까요? 아임티비는 현재도 진행형이고 앞으로도 진행형입니다. 처음 유튜브 시작할 때보다 현재 아임티비가 더 많이 성장했습니다. 현재의 아임티비보다 내년이 더, 내후년이 더 성장해 있을 아임티비입니다. 이 집에 평생 살 것이 아니라면 또 갈아타는 시기가 올 것입니다. 그때 좀 더 빠르게, 좀 더 좋은 선택을 원하신다면 아임티비가 그 선택을 함께 하겠습니다. 이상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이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현재 대구 분양시장 분위기와 죽본지구를 좀 더 심도 있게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 놓으셨다가 다양한 각도의 폭넓은 시야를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